멧세라입니다. ticker명 엠티에스알인데요. 기업 설명은 한마디로 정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바로 비만 치료제 시장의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
아.
음.
리링크 파트너스가 멧세라에 대한 투자 의견을 아웃퍼폼으로 제시했고요. 목표가는 칠십칠 달러로 제시했습니다. 앞으로 주가가 지금보다 두 배 정도 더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데요.
우와. 네.
오.
멧세라는 지난 일월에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인데 상장 후에도 주가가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올랐습니다. 일단 멧세라가 가지고 있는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을 확인해 봐야겠죠. 먼저 펩타이드 기반으로 비만 치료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최근에 흔히 볼 수 있는 비만 치료제가 대부분 지엘피 원 계열로 이 펩타이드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. 식욕을 억제해주고 혈당을 조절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.
음.
우리가 흔히 아는 위고비와 마운자로 모두 펩타이드를 기반으로 만든 배-, 비만 치료제인데요. 지금 멧세라에서 개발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는 한 달에 한 번만 주사를 놓는 지엘피 원 치료제입니다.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일주일에 한 번을 맞아야 하는데 일단 횟수 면에서도 부작용 면에서도 멧세라가 우위를 선점할 수 있겠죠.
음. 네.
멧세라의 비만 치료제는 아직 임상 초기 단계이긴 하지만 만약 성공만 한다면 오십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릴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
오.
와.
있는데요.
네.
또 매일 먹을 수 있는 경구형 먹는 비만 치료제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뭐 물론 한 달에 한 번만 주사를 맞으면 되니까 이 부분도 비용을 좀 절감할 수 있을 텐데요. 자체적으로 펩타이드를 제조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는 게 가장 큰
어.
음.
장점이라고 합니다. 그런 만큼 저렴한 비만 치료제로 소비자들의 이목을 끌 수 있을 텐데요. 그럼 왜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에 비해서 알려지지 않은 기업일까? 이 점도 궁금하실 텐데
어, 그쵸.
그쵸.
그렇죠. 두 회사에 비하면 멧세라는 이제 막 태어난 신생 기업이고요. 또 아직
음.
어.
개발하고 있는 치료제 모두 사실 임상 단계에 있습니다. 출시되지 않았던 것이죠. 그리고 일라이릴리와 노보노디스크는 워낙 대기업이기 때문에 마케팅이나 영업망 모두 탄탄하게 갖춰져 있지만 멧세라는 아직 투자 유치와 연구개발에 조금 더 집중해야 하는 입장이어서 존재감은 아직 뚜렷하진 않습니다.
음.